음.
그치? 김밥인데 숯불 맛.
음. 맛있다.
음. 맛있는데?
음, 맛있는데?
음.
음, 밑반찬 진짜 많다.
음. 푸짐한 집밥. 아주 집밥 싹 꺼냈어요, 아주. 오늘은 빨간 게 많으니까 라페가 중화해주겠어 이런데 맞아요.
<laughs>
약간 특색이 제일 오늘 있는 애야.
음. 콩나물국도 하얘서 좋아.
오랜만에 하얀 걸로 끓였어. 빨간 게 많으니까.
음. 어, 콩나물이 향 너무 좋아. 음. 음. 옛날엔 이런데 케첩 뿌려 먹었는데 요즘은 케첩 없는 게 더 맛있다.
음. 그래야 햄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.
음.
케첩 뿌리면 다 똑같은 햄이야.
다 케첩 맛이야. 맞아.
근데 이렇게?
밑반찬이랑 먹으면 딱이야.
맞아.